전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앉는 이를 멀리할 때가 있으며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랴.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덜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이제 있는 것이 옛적에 있었고 장래에 있을 것도 옛적에 있었나니 하나님은 이미 지난 것을 다시 찾으시느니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 하나님의 섭리와 또 하나님의 은혜를 또 하나님의 역사를 함께하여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께서 허락하신 놀라운 그 섭리의 은혜가 우리에게 고백되고 간증되고 또 찬양의 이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에게 시간을 허락하시고 또 그 모든 시간 속에서 단 한 시간도 그냥 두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섭리로 가득히 채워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정해진 시간 속의 하나님의 섭리, 정해진 시간 속의 하나님의 섭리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우리 사람은 생명을 가지는 순간부터 그 누구도 그 누구도 예외 없이 시간 속에서 살게 됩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시간 속에서 산다고 해서 그 시간 속에서 다 동일하게 살아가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그럼 우리는 여기서 본질적인 질문이 하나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시간을 창조하셨을까? 그리고 왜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들을 시간 속에서 살게 하셨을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시간을 창조하신 이유, 그리고 우리 사람을 시간 속에서 살게 하신 이유를 함께 묵상함으로 말씀의 제목 그대로 정해진 하나님의 시간 속에 있는 하나님의 그 섭리가 우리에게 고백되고 또 그것이 감사와 은혜의 찬양으로 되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정해진 시간 속에 하나님의 섭리 첫 번째, 오늘 본문에서요, 좀 길긴 하지만 우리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지요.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아멘. 오늘 우리가 나눌 전도서 삼 장의 전체적 결론은 삼 장이 시작되자마자 바로 일 절에서 나오는데, 하나님께서 모든 일에 기한을 두었고 또 하늘과 땅 아래 모든 일 가운데 때를 정해 두셨다라고 하는 말씀이 방금 읽었던 일 절 말씀에 나옵니다. 그러면서 이 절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그러면서 이 절에서는 제일 처음 증거한 것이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시간에 시작이 있고 모든 시간에 끝이 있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그 시간에서 시작과 끝만이 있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어, 삼 절부터 시작해서 팔 절까지는 이미 말씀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 때라는 것이 계속해서 반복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는 그냥 어, 이런 때도 있고 저런 때도 있어, 이런 의미가 절대로 아닙니다. 그러니까 제일 먼저 하나님께서 시간과 시간의 시작과 끝을 만드셨고, 그 시작과 끝만 만드신 것이 아니라 시간의 시작과 끝 안에 그 사이에 심을 때도 두셨고 뽑을 때도 두셨고 치료할 때도 두셨고 헐 때도 있으셨고 세울 때도 있으셨고 또 울 때도 있었고 웃을 때도 있었고 슬퍼할 때도 있다라고 그 사이에 두셨다라고 말하면서 팔 절까지 말씀, 그 때에 대한 말씀을 계속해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말씀을 풀어가고 또 왜 이렇게 증거하고 있을까요? 무엇을 전도자 솔로몬은 증거하고 선포하고 싶으셨던 걸까요?
전도자 솔로몬, 곧 하나님의 지혜를 선포하고 또 솔로몬은 그 하나님의 시간 속에 있는 하나님의 섭리, 그러니까 시작과 끝뿐만 아니라 그 안에 세워져 있는 모든 시간도 하나님께서 정하셨고 하나님께서 운행하고 계시다는 것을 분명하게 선포하고 증거하고 싶었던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정해진 시간 속에 하나님의 섭리에서 나누고 싶은 첫 번째는 바로 우리 삶의 모든 시간은 단 한순간도, 단 한 시간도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다스림에서 예외가 되는 시간은 없다라는 것이며, 그래서 우리 삶의 시작과 끝만이 아니라 모든 시간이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함 가운데, 그리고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우리의 모든 시간이 곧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음을, 그리고 하나님의 시간의 다스림 가운데 있음을 우리 가운데 고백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모든 시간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가 있고 또 모든 시간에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다는 말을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역사하고 계시는, 그 때를 따라 일하고 계시는 분임으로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먼저 우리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도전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조금 전 읽었던 말씀 그대로요, 우리의 삶에 세워질 때 또 춤출 때만 하나님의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무너질 때, 그리고 통곡하며 울 때조차도 하나님의 다스림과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믿고 반드시 그때에 일하고 계시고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하며 나아가고, 그래서 반드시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고백되어 간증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도전합니다. 이 고백과 이 믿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때를 모든 때를 따라 역사하신다는 이 믿음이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요. 본문 십일 절 말씀 한번 읽고 그 말씀을 좀 묵상해 보겠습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때를 따라 지으시되 아름답게 만드셨다라고 조금 전 읽었던 십일 절 말씀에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다시요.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지으시되 모든 것을 아름답게 만드셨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요, 그대로 천지창조의 때로 가져가 보고 싶습니다. 너무 잘 아시는 말씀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창조하실 때 한순간의 말씀으로 모든 것을 다 창조하실 수 있는 분임에도 불구하고 칠 일에 걸쳐서 만드셨습니다.
첫날에는 어둠 가운데 빛을 만드셨고요. 그리고 둘째 날에는 위의 궁창과 아래의 궁창으로 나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에는 인간을 만드셨지요. 왜 모든 한순간, 모든 것을 한순간에 한 말씀으로 만드실 수 있는 그 하나님께서 시간을 따라서 하나하나 만들어 가셨을까요? 창조주 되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 마음대로 이것저것 운행하시며 역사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증거입니다. 그런데 바로 여기에 아주 중요한 영적 메시지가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첫날에 어둠 가운데 빛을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보시고 좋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과연 정말 좋았을까요? 정말 과연 좋았을까요? 조금 전 읽었던 십일 절 말씀 그대로 보시기에 정말 아름다우셨을까요? 둘째 날에는 궁창을 나뉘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궁창만 위아래 있는데 그것이 정말 아름답고 정말 보시기에 좋으셨을까요? 상상해 보면 그렇게 좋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아름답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날에 다 만들고 완성되고 난 다음에 마지막 날에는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하는 것이 충분히 이해가 되는데, 빛 하나 생겼다고, 그리고 궁창이 좀 나뉘었다고, 뭐가 아름답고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사실은 잘 이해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하신 이유가 조금 전 우리가 읽었던 십일 절에서 증거하고 있는데, 때를 따라 운행된 것, 곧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순종한 것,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운행한 것, 그것 때문에 보시기에 좋았다, 보시기에 아름다웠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이것을 그대로 우리에게 한번 아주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적용해 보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끝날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또 마지막에는 거두어 가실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 과학의 힘을 빌어서 그 생명을 억지로 만들기도 하고 또 그 생명을 강제로 연장하려고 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워주실 때도 있고 넘어지게 하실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때에 따라 나를 세우기보다, 나를 낮추기보다 당장 가급적 빨리 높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절대로 넘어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말씀은 그런데 말씀은 하나님께 주실 때 받는 것이, 그리고 거두어 가실 때는 드리는 것이, 그리고 세울 때는 겸손하게 쓰임 받는 것이, 그리고 넘어뜨릴 때는 잠잠하게 내려놓는 것을 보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아름다웠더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시간은, 이 사건은 바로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러 오신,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에게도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때부터 오시자마자 십자가 지시고 바로 돌아가시고 그냥 우연치 않게 그렇게 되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이 장부터 말씀을 쭉 풀어가 보시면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때를 보면서 마태복음 이 장 일 절에서는 헤롯의 때에 예수님께서 나타나셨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미가서 오 장 이 절 말씀 그대로 그때에 맞추어 그렇게 태어나셨다라고 증거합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 장 마태복음 삼 장 일 절 한번 가보시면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는데 아무 때 그냥 마음대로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신 것이 아니라 삼 장 일 절에 보시면 그때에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때에 맞춰서 세례를 받으셨음을 증거하고요. 그리고 바로 그 다음 장 사 장 일 절 한번 보시면 예수님께서 시험을 받으시는데 그냥 시험을 예수님께서 아무 때나 마음대로 받으신 것이 아니라 그때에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때에 맞추어서 세례를 받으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의 마지막 십자가에 돌아가신 날은 그냥 아무 날 마음대로 돌아가신 것이 아니라 유월절, 곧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들이 어린 양의 보혈로 인하여 죽음이 패스오버된 그때에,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도 그냥 부활하신 것이 아니라 안식 후 첫날, 바로 그때에 맞추어 부활하신 예수님의 사건의 모든 사건을 마태복음에서는 그냥 이루어졌다고 말하지 않고 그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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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곧 하나님의 때에 맞추어서 모든 것이 진행되었고 하나님의 때에 맞추어서 모든 것이 운행되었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그 모든 때는 그냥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그 하나님의 통치함 가운데 있음을 증거하고 또 성취하고 있음을 보여주기 위함이며, 바로 죄로 인한 사람을 지으신 것을 후회하셨다고 하신 하나님의 한탄을 보시기에 좋았도록 다시 때에 맞추어서 운행되는, 하나님의 때에 맞추어서 운행되는 보시기에 좋았더라로 바꾸시는 역사임을 증거하고 계신 겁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동지자 여러분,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때에 따라 운행되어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때에 따라서 운행되어서 때로는요, 가고 싶지 않은 곳, 때로는요, 경험하고 싶지 않은 일들을 우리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에 절대로 없으면 하는 그 시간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때에 따라 운행되는 우리의 넘어지는 삶을, 하나님의 때에 따라 운행되는 깨어지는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때에 따라서 순종하여 움직여가는 우리의 삶을 향하여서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축복하기는, 주의 마음을 다하여 축복하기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때에 맞추어 하나님의 때에 따라 운행되는 정말 보시기에 아름다운, 보시기에 좋은 하나님의 백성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그럼 이 때에 대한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는 이런 질문이 생깁니다. 그럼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제한된 시간, 그러니까 시작과 끝이 있는 시간을 주셨을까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왜냐하면요, 우리가 조금 전에 읽었던 일 절에서도 나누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시간은 시작만 있는 것이 아니라 끝이 있고요, 생명만 있는 것이 아니라 죽음도 있기 때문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요, 제한된 시간을 주셨을까요? 왜 우리에게 그 제한된 시간 속에서 살게 하셨을까요? 우리가 조금 전에 읽었던 어, 십일 절 말씀 한번 더 보시겠습니까? 십일 절 말씀 보시면 중간에 어, 두 번째 줄에 한번 보시면 모든 사람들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 모든 사람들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말, 마음을 주셨다라고 말합니다. 왜 하나님께서요, 이 땅에 우리의 모든 시간을 제한하셨을까요? 왜 시작을 주시고 시작만 주신 것이 아니라 끝까지 주셨을까요? 왜 생명만 주신 것이 아니라 죽음까지 주셨을까요? 사실 원래 사실 원래 하나님께서 처음 우리에게 시간을 주셨을 때는 끝이 없었죠. 다 시작이었습니다. 영원한 시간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죄를 지으면서 죽게 되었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이 땅의 모든 만물에는 그 끝이라고 하는 시간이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의 시간이 제한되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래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영원한 시간, 죽지 않는 그 영원한 시간을 소망하게 되었고 영원한 생명을 사모하며 그 삶을 따라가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제한된 시간을 주셨을까? 그 제한된 시간을 통하여서 제한된 시간 다음에 있는 영원한 시간을 약속해 주신 증거이며, 제한된 시간에 넘어 있는 그 영원한 약속의 시간을 소망하며 갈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제한된 시간을 주셨다는 겁니다. 만약 우리 삶에 우리 삶이 죄인된 자로 영원히 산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떻겠습니까? 그 삶은 좋을 것 같지만 죽지 못해서 영원히 죄 가운데, 영원히 어둠 가운데, 죽지 못해서 영원히 절망 가운데 살아야 한다면 영원히 사는 것이 결코 축복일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이 땅의 시간이 제한되었기 때문에, 이 땅의 시간의 끝이 있기 때문에 어둠과 죄로 가득한 이 땅으로 인해 포기하며 절망하지 않고 그 다음에 있는 영원한 시간을 소망하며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하나님 없는 자들은요, 제한된 이 땅의 시간에 절망합니다. 그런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제한된 이 땅의 시간에요, 절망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제한된 이 땅의 시간이 끝나고 나면 제한된 가짜를 벗고 제한된 그것을 벗어내고 진짜의 영원한 시간으로 들어갈 수 있는 축복이 우리에게 준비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제한된 시간, 그래서 우리의 제한된 때를, 제한된 때를 통해서 절망하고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철저히 영혼의 은혜를, 영원한 시간의 소망을 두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이렇게 좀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내 삶에 제한된 시간을 허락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그때를 향한 주의 뜻을 알게 하시고 그 뜻의 순종함을 통하여, 순종하여 살아감을 통하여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아름다웠더라 라고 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소서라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그 시간이 제한되고 또 한정되어 있는 은혜 감사합니다. 아버지, 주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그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의 때에 따라 살게 하시고 그 때를 따라 살아갈 때마다 주께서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하시는 말씀 속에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제한된 시간에 낭망하는 것이 아니라 제한된 시간 속에 다음에 있는 주의 영원한 나라를 사모하며 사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이 땅의 시간의 시작이, 시작 이후에 끝을 주시고 또 영원이 아니라 제한된 삶으로 살게 하여 주신 것 하나님의 은혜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 고백합니다. 하나님, 제한된 시간 속에 넘어지는 것 아니라 그 제한된 시간 속에 하나님의 때를 따라 살아감을 통하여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고, 또 그 삶을 살아감을 통하여서 제한된 시간에 묶이는 것 아니라 제한된 시간 다음에 있는 영원을 사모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시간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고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제한된 시간 속에 삽니다. 그러나 그 제한된 시간 속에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에 맞추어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도전합니다. 우리 함께 시간 선포하고 또 기도의 자리로 또 삶의 자리로 돌아가지요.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승리하십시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